트로트 잘 부르는 방법. 트로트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중음악 장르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트로트를 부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글에서는 트로트 잘 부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호흡 연습. 트로트를 부르려면 깊게 숨을 들이쉬고 멈춤 없이 긴 호흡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호흡 연습은 트로트를 부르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호흡 연습으로 기술적인 면에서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목소리 연습. 트로트를 부르기 위해서는 강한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고음과 저음을 모두 다룰 수 있어야 하며 중저음의 안정적인 음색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음역대 연습과 목소리의 근력 강화 운동을 함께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감정 표현 연습. 트로트는 매우 감성적인 장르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 가사의 내용을 이해하고 감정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노래에 담긴 이야기를 이해하고 언제 어느 부분에서 어떤 감정을 표현해야 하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무대 경험 쌓기. 트로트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무대 경험을 적극적으로 쌓는 것이 좋습니다. 가수 대회나 공연, 쇼케이스 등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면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파악하고 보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꾸준한 연습. 트로트를 잘 부르기 위해서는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노래를 부르고 목소리와 호흡에 신경 쓰며 연습하면서 기술적인 면과 감정적인 면 모두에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위의 방법들을 참고하여 트로트를 잘 부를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꾸준한 노력과 열정이 있다면 어느덧 트로트의 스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